폭식 멈추게 하는 방법 세 가지만 따라해 보세요. 첫 번째, 먹는 음식에 집중합니다. 이 말은 뭐냐면 무언가를 듣거나 보거나 하면서 먹지 않고요. 오직 자신이 먹는 것에만 집중해서 먹을 수 있도록 해보시고요. 두 번째, 정해진 양, 적절한 양을 덜어서 그것만 먹고요. 다 먹고 나서는 그 자리를 한동안 벗어났다가 돌아옵니다. 세 번째, 지나치게 배고프지 않도록 합니다. 너무 지나치게 배고플 때까지 그 상태를 이제 유지하고 음식을 먹게 되면 당연히 많이 먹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배고픈 상태까지 가지 않도록 잘 사전에 계획을 해두는 게 좋겠죠. 그리고 히타유 아유르베다 아카데미에서 음식에 대해서 계속해서 월간 특강과 공부를 함께하고 있으니까 이곳에 와서도 지속적으로 음식에 대한 부분들, 어떻게 먹어야 되고 소화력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공부하면 도움이 될 수 있겠죠.